하룻밤 사이에 마을 사람 1700명이 전부 숨이 멈췄어. 폭발도 없었고 불도 없었다고. 시신의 상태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는데 1986년 아프리카 카메룬 산속에 있는 조용한 호수 하나. 이름은 니오스 호수. 대대로 사람들은 그 호수에서 물을 쓰고 가축 키우며 사는 생활터전이었지. 아무도 이 호수가 1700여 명을 죽일 무기일 거라 생각 못했다고. 어느 날 밤 호수 밑에서 보이지 않는 지반이 터졌는데 그로 인해 땅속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한꺼번에 분출됐고 냄새도 없고 색도 없는 가스였어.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거워 안개처럼 바닥을 타고 마을로 흘러갔고 사람들은 잠든 채로 숨을 못 쉬었어. 도망칠 시간도 비명을 지를 시간도 없었지. 아침이 됐을 때 사람도 소도 염소도 그 자리에 그대로 쓰러져 있었고 시신엔 외상 하나 없었어. 이걸 지켜본 사람들은 처음엔 이렇게 말했어.
이건 신이 내린 벌이야.
아니, 악령이 퍼부은 저주다.
일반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이 문제를 과학자들이 분석하고 내린 결론은 이거야. 호수 바닥 지반에 있던 이산화탄소가 어떠한 이유로 인해 지반이 붕괴되면서 그 이산화탄소가 마을로 흘러들어 많은 사상자를 만들었다고. 시간이 지난 지금도 그 호수는 이산화탄소 가스를 뽑아내고 있고 아무리 조용한 호수라도 언제 변할지 모르고 절대 안전하지 않다는 걸 보여준 사건이야. 이건 자연재해라기보다 보이지 않는 대량살상이었다고.